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디즈니 베이비돌 애니메이터 인형 콜렉션의 라푼젤이 매력적이에요. 특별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상하이 디즈니의 사랑스러운 인형들을 만나보세요. 팅커벨, 라푼젤, 엘사 등 다양하게 있어요. 할인 중이니 꼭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디즈니 스토어의 라푼젤 클래식 인형은 생동감 넘치고 자유롭게 움직이는 관절 덕분에 아이들이 좋아할 최고의 선물입니다. 단점으로는 머리카락 빠짐이 있으나 디테일이 섬세해 인형 수집에도 매력적입니다. 2위입니다. 디즈니 베이비돌 라푼젤 애니메이터 컬렉션 마루 인형이 81,000원에 할인 중이에요. 귀엽고 특별한 인형을 꼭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디즈니 라푼젤 베이비돌 16인치가 63,900원에 할인 중이에요. 정말 귀여운 상품이니 꼭 확인해보세요.